AI를 활용한 분야가 많아진 만큼 건강 관련 분야에도 역시 AI 분석 기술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연수구에선 이를 접목한 스마트 건강관리 시스템을 시작했는데요. 체형을 종합적으로 분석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노유리 기자입니다.
화면 속에 비친 풍경을 두고 실제 도로에서 걷듯 자연스럽게 걸어봅니다. 언뜻 운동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것은 보행을 분석하는 장비입니다. 옆에 위치한 모니터에선 보행자의 관절 하나하나를 분석해 걸음걸이와 무게균형을 파악합니다. 카메라 앞에 서자 AI가 분석을 시작합니다. 안면비대칭, 어깨, 골반 등의 기울기를 측정해 신체의 전반적인 균형과 체형을 분석해줍니다. 체형을 측정한 차순금 씨는 빠르게 결과를 알 수 있어 편리하다고 전합니다.
병원에서는 거북목이라 했는데 여기서 거북목이라고 안 나와서 좋아요. 운동을 그동안에 했거든요. 그래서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연수구 보건소에 라온제나 스마트 액티브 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이곳에선 AI를 기반으로 한 정보통신기술 장비들을 도입해 빠르고 정확한 신체 분석이 가능합니다. 분석한 결과를 토대로 코어단련과 보행수업 등 체계적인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연수구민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수명을 연장하고, 근데 어떻게 연장하냐가 더 중요하겠죠. 건강하게 연장을 하려면은 바로 이런 오늘 우리가 만들어내는 이런 스마트 액티비티 센터가 꼭 필요하다는 생각에 이런 시설을 계속 꾸준히 만들어내겠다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초고령 사회로 빠르게 진입하고 있는 지금, 건강 증진을 돕는 기술 역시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NIB 뉴스 노유리입니다.